판랑이라는 도시에 왔습니다. 판랑. 뭐 팔만 동이야. 칠만 동이면 됐지. 그런데 만, 만 동 더 줬대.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 잘 가. 어, 고마워. 판랑 탐짭 호텔입니다. 여기서 삼 박을 합니다. 일단은. 예. 근데 창문이 없어서 창문 있는 방으로 옮겼어요. 십만 동 더 주고. 예. 박창근 들으면 체크인과 짐 정리는 끝. 만 구천 원짜리 호텔입니다. 예. 나는 베트남에 빠졌어요. 이뻐. <laughs> 바이바이. 케이원 오토. 음. 여기서 이쪽으로 해서 여기 호텔이 있는데, 야, 호텔이 여고, 어, 이쪽으로 왔습니다. 알아둬야 돼. 판랑 탐짭의 사거리입니다. 여기도 뭐 공사 중이네. 공사 열심히 하고 계셔. 어디든 사거리. Welcome to 아이스쿨이 뭐 하는 데야 여기가. 대학교야 뭐야. 젊은이들 좋아하는 한국 서울리 체인점.
Này, cái đường Campuchia chỗ nào anh?
일본식 라면집이에요. 우리나라 서울리 이래서는 또 뭐 우리나라인 줄 알았더니 아니야. 어? 일본 라면집 서울리야, 서울리. 근데 이래 사람들이 이래 많냐? 와, 해피 추석. <laughs> 서울리 해피 추석. 음. 박호아쌤. 여기서 레드불 세 개, 카스타드 육만 팔천 동 주고 사갑니다. 아까 마스크 만 오천 동 줬고. 넌 어디 가니? 응? 넌 어디 가? 와, 화려해, 화려해. 화려해, 화려해. 어. 아, 멋있다. 대단해. 여기가 시민광장이고, 시민공원. 판랑 탐짬의 시민공원입니다. 잘생긴 호치민이야.
토기를 만드는 수작업자 중이구나. 이거는 뭐 직물을 만들고 있고. 전쟁과 관련된 거는 다 있네. 폭탄이 매달려 있어. <laughs> 전쟁과 관련된 거. 아유. 판랑탑 짬이 미, 미 공군 기지였대요. 베트남 전쟁 당시에. 음. 칸호아 뮤지엄 투 왔다 갑니다. 칸호아 뮤지엄 투. 호치민. 아이고, 호치민 멋있어. 칸호아 뮤지엄 갔다 갑니다. 판랑 탑짬의 뮤지엄. 저 앞엔 시민공원이고요. 판남탑장 뮤지엄 왔다 갑니다. 예. 크게 뭐 볼거리는 없네. 참 화려하게 만들어놨다, 도시를. 어쩌면 이렇게 도시를 화려하게 만들어놨어. 도시가 화려해. 타포클롱 가라이 입장료 이만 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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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이는구나. 아, 멋있다. 멋있다. 아유, 이 참파왕국이 뭐 어마무시해. 응? 어, 멋있어. 참파왕국. 포클롱. 포클롱 물라이. 포클롱 빨라이. 빨랑 탐차뿌이 참파왕국. 아, 멋있네. 멋있어. 참파왕, 참파왕국. 포클롱 참파왕국 판랑 탐짜부이. 음, 멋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여기가 더 정교하고 더 멋있다.
음, 아그들. <laughs> 저 사이사이는 새로 만들었구나. 포클롱 참파사원입니다. 거기에 뭐 향불을 피웠어요. 특별한 게 없구나. 카스타드가 있네. 오리온 카스타드가 있어. <laughs> 오리온 카스타드가 있어요. 음, 멋있어. 꽃이 어떻게 이렇게 이뻐. 한국 분들이셔? 참파왕국 유적지 포클롱. 한국 가족이구나. 어. 한국 분들 여기서 처음 만났습니다. 음, 한국 분들이셔. 오늘 입고 완전 꽃밭이야, 꽃밭. 안녕하세요. I am from Korea. 한국.
아, 한국 사람 맞으세요?
예, 한국 사람 맞아요.
아, 그래요?
오, 한국말 잘하시네.
조금입니다.
조금 해요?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탑이 세 개가 있어. 어, 포클롱. 토속 박물관. 박물관이 크네. 어, 멋있어. 박물관 들어갔다 갑시다. 박물관. 뭐 이렇게 생겼네. 참파. 박물관이고 저건 포클랑 판랑 탑짬의 참파왕국 유적지 왔다 갑니다. 예. 참파왕국 유적지 포클랑 왔다 갑니다. 예. 이건 박물관 저 위에 참파 탑 세 개가 보입니다. 예. 성당입니다. 만낭 탐짬의 성당입니다.
우리야 호텔이야. <laughs> 트랑손 꼬뚜. 트랑손 꼬뚜가 뭐야? 트랑손 꼬뚜. 야, 참 대단하다, 대단하다. 참 무섭다, 무서워. 저기까지 뭐 올라갈 수 없잖아. 이건 뭐 호텔이야. <laughs> 참 감탄밖에 안 나온다. 감탄밖에 안 나네. 여기는 절 같기도 하고 호텔 같기도 하고.
Ủa, hai ông lên chụp hình hả?
도시가 아름다워. 와, 도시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나? 도시가 아름다워. 저기가 비치구나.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판낭 탑잔 빈손 비치입니다. 배나자가 여와 있어. 롱 따이안 호텔 리조트. 응? 유명한 비치. 한국말이 막 들리네. 음, 저기서 왔구나. 저기 절 갔다 왔지. 아, 음, 역시. 빈손 비치, 빈손 씨, 빈손 해변이라니. 추아성안절, 청성안사철, 추아성안. 엄청난 규모. 부처님과 다섯 제자. 깜라인 가는 기차는 없고 나짱 가는 기차는 있답니다. 여기까지 일부러 칠 점 사 킬로미터 찾아왔는데 판낭에서 깜라인 가는 기차는 없습니다. 나짱 가는 기차는 있어도. 아이씨. 그래서 여기 택시기사하고 육십오만 동인데 오십만 동으로 가기로, 모레 열 시에 가기로 했습니다. 호텔로 오라 그랬어요. 예. 여기가 판낭의 모래사구입니다. 판낭의 모래사구.
저기서 왔네. 판랑 땀탑 참의 모래사구입니다.
Để bố nóng nhá. Hello. Bố nóng thì bố.
Hello.
Good good afternoon.
아, good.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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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ậy? Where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Korea. 한국. 어. <laughs> 한국. 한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ye bye.
너 포클롱에서 봤지? 저 포클롱에서 봤잖아. 포클롱. 자, 가지구나. 모래결이 아주 이뻐요, 아주. 음. 모래결이 아주. 모래결이 이뻐요. 아, 바람에. 음. <laughs> 이게 전부시구만. 판랑. 아그들이 재밌게 노는구만. 아그들. Hello. Hello, young baby. Bye bye. 아이, 이뻐라. Baby. 지프차 대여가 삼, 사십 분, 투어에는 네 명까지 포함되는데 가격이 육십만 동. 음. 육십만 동.
모래 스케이트 오만 동. 모래 스케이트는 오만 동. 판농짬 탐짭에도 서울 라면이 있어서 들어와 봤습니다. 아유, 먹는 게 참 문제야. 어, 먹어보고 하나 하고 소주 하나 시켰는데 먹어보고 더 시키든지 뭐. 저 윗집은 사람이 많던데. <laughs> 그림이 이쁘다. 땀끼에서 그렇게 손님 많던 서울 라면집이 여기도 있습니다. 예. 들어와 봤어요, 서울 라면집. 예. 서울 유. 정체불명의 소주 사과 소주하고 <laughs> 밥 한 공기하고 닭고기 라면하고. 돌멩이가 아주 멋있어요. 돌산이 멋지네요. 음, 안녕. 왜 짖어? 어, 돌이 멋있네. 돌이 어떻게 이렇게 멋있을까? 그림하고 아주 그냥, 응? 자파 그림하고 아주 잘 어울려요. 예. 판낭 탑짬에는 염전이 유명하구나. 이야, 염전 봤다. 이야, 엄청나다, 엄청나. 이게 뭐 다 염전 아니야. 이야, 이게 다 소금 아니야, 소금. 내 방, 내 방에 있는 염전 사진이 여기서 찍은 거구나. 이야, 베트남의 소금은 여기서 다 생산되는 것 같네. 이야, 염전밭이 뭐 완전히 기업이다, 기업. 염전 기업이네. 돌이 아주 풍화작용에 의해서 아주 완전히, 어? 짐승처럼 어떤 동물처럼 바뀌었네. 아, 동물이 됐어, 동물이. <laughs> 음, 어, 멋있네. 돌산이 아주. 판낭에서 빈마이까지 그냥 무작정 북, 북쪽으로 한 삼십 킬로미터 가다가 커피 한 잔 마십니다. 이게 커피가 만 오천 동이네요. 여기도 홈스테이가 있어요. 이런 촌, 촌동네. 아이고, 이 아그들이 이게 학교도 안 가고, 어, 뭐 하는 거나. 판낭에서 빈마이까지 삼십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판낭에서 빈마이까지 삼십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랑두리크 빈마이 해안 도시입니다. 여기까지 왔어요. 빈하이라는 동네까지 왔습니다. 여기도 어촌마을이네요. 어이구야. 빈하이 리조트. 어촌마을이 아주 이쁩니다. 어촌마을이 아주 이쁜 곳이에요. 빈하이.
어촌마을이, 어촌마을이 아주 이쁜 곳입니다. 어촌마을이 아주 이쁜 곳이에요. 기아차 좋아요. 예, 아이고, 베트남에서는 기아차가 아주 끝내줍니다. 린하이라는 기아 카렌스네. 어, 기아 카렌스. 동네가 아담한 게 아주 좋네. 음, 어촌마을이 아주 그냥. 어. <laughs> 아, 좋아. 마담 호왕이네, 여기가. 마담 호왕집이네. 사람들이 많어. 많이 왔네. 이 식당이 뭐 유명한가 봐. 마담 홍집이야. <laughs> 홍에서 시킨 돼지고기 전하고 볶음밥이네. 아유, 마담 홍. 여기 뭐 쪽배 파는 타는 체험을 하나 낚시를 하고 있네, 사람들. 예쁘다. 요점에서 오고 있네. 어우, 뭐 이리 많이 탔어. 몇 명이, 둘, 넷, 여섯, 일곱 명이 탄, 일곱 명이 탔어. 일곱 명이. 일곱 명이 탔어. 야, 배 저거 넘친다, 저거. 어? <laughs> 일곱 명이 타갖고 배가 저 참, 참도 큰일 나겠다, 저거. 어? 가네. 어디로 가고. 빈하이라는 동네에서 와서 점심 먹고 이제는 판낭으로 돌아갑니다. 판낭까지는 삼십 킬로미터. 여기가 바위산으로 유명한 곳에 오만동 입장료 내고 저런 전기차 타고 들어갑니다. 이런 걸 타고 갑니다. 항라이, 항라이 웰컴. 돌 봐라, 돌. 야, 어떻게 항라이의 돌. 야, 참 멋지네. 멋있네. 돌 봐, 돌. 야, 웰컴 항라이. 야, 참. 항라이. 야,
Để đây chuẩn bị. Đúng rồi, Chặt tông của tao đâu.
Che lại.
돌 봐, 돌이야, 이게.
돌이 이렇게. 아이, 아이, 헝나이, 웰컴. 돌이 저, 야, 침식 풍화작용으로 인해서, 응? 돌이 저렇게, <laughs> 야, 야, 울퉁불퉁불퉁. 저건 뭐 완전 새 모양이다. <laughs> 파이고 세월에 따라서 이렇게 파이고 파이고 또 파이고. 아, 저건 완전히 돌이 어떻게 저렇게, 야, 참 멋있다, 멋있어. 영업을 안 하는구나. 저기서 들어왔어. 멋있어. 항라이 돌섬. 항라이 나이 항라이 오만동 주고 들어갔다 갑니다. 평화로운 곳이야. 항라이 바닷가. 아, 멋진 곳이네. 항라이 왔다 갑니다. 아이고, 역시 여기야. 어, 그게 안녕. 와, 어이구야. 참 아름답다. 많이 나네. 사람들이 뭐 서양인들이 꽉 찼어. 허이허이허이. <laughs> 오토바이 봐, 이렇게 많아 사람들이. 아, 어떻게 이렇게 돌산이 어떻게 이렇게 멋있을까? 아, 참.
파이브 호텔 이, 괜찮은 룸인데 이십만 동이랍니다. 이십만 동. 미노사 호텔 싱글룸 이십만 동. 네 끼를 먹은 집이네. 포푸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동짜리 쌀국수집 벌써 네 번을 먹었어요. 여기서 내일 아침에 또 옵니다. 예. 음, 한바람, 한바람 저기 코리아나 한바람. 깜란도 도시가 큽니다. 예. 여기도 뭐 도시가 큽니다. 깜란. 열 시 오십육 분에 도착했습니다. 뜨링깡 호텔. 뜨링깡? 뜨링깡 호텔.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왔어요.